휴식.
열심히 해줘야 돼, 대신에. 교체해줬기 때문에 열심히 해줘야 돼, 안 다치게.
자, 끝까지, 끝까지. 그렇지. 좋아. 나이스. 자, 없으면 뒤로. 자, 뒤에 밟아. 밟아야지. 아이고. 깔까비. 자, 골킥 할게, 골킥. 자, 공 봐야 돼, 공. 자, 공 봐야 돼, 공. 자, 레드팀 공 봐야 돼, 공.
아니, 아빠. 아니, 아빠, 나도
신부님 날라다니는데 이거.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좋아. 자, 골킥 할게, 골킥.
신부님 지쳤어, 이제.
괜찮아. 자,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아, 진짜 정은님 너무 힘들어, 막기가.
아, 해결! 아, 자, 골킥으로 할게, 골킥.
너무 세게 졌다, 이거.
아, 깔까비. 자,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자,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자, 화이팅, 화이팅. 자, 옐로우 한 골만 넣읍시다. 자, 플레이, 플레이. 자, 끝까지. 자, 수비 끝까지, 수비 끝까지. 자, 수비 끝까지 해야 돼. 자, 슛 못 때리게. 자, 뒤에 듣고. 아, 그렇지. 자, 키퍼 줘도 되고. 그렇지. 자, 레드팀 공 봐야 돼, 공. 아, good, 그렇지. 자, 뒤에 듣고, 뒤에. 아, good. 아이고, 까비.
뭐야, 이거.
어, 나이스. 자, 역습, 역습. 길게 쭉. 어, 나이스, 해결해. 아이고, 까비. 어, 나이스 헤딩. 어, 아이고. 자, 끝까지, 수비 끝까지. 자리만, 자리만. 어, 나이스. 해결. 어, 나이스 킥. 자, 옐로우 한 골 넣어야 돼, 한 골. 자, 없으면 다시 뒤로 쭉. 아, 그렇지. 나이스. 자, 수비 끝까지 자리만, 자리만. 자, 발 뻗지 말고 자리만. 어, 나이스 컷. 나이스, 야, 역습, 역습. 빠르게 가야 돼, 빠르게. 어! 아, 까비, 자. 자, 코너 할게, 코너. 자, 코너 할게. 자, 옐로우 볼 할게요. 자, 시간이 없어, 시간이. 어디야? 와! 어, nice, nice 골! 자, 키퍼 다시 할게요. 오. 자, 10대 2, 10대. 야, 나이스, 나이스. 오. 자, 레드 볼로 시작할게요. <laughs> 자, 플레이, 플레이.
자, 수비 끝까지, 수비 끝까지. Let's go.
버려도 돼, 일단 버려도 돼. 자신을 잡고. 그렇지.
좋아. 인정님 nice.
그거 배웠네. 배웠어.
Nice.
그렇지. 트래핑.
해결!
강슛.
해결!
아이고. 좋아.
자, 좋아, 좋아. 연결됐어.
그렇죠.
Nice 킥. 자, 역습, 역습.
수비, 수비, 수비.
자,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자, 뒤에 있다, 뒤에, 뒤에, 뒤에. Good. Nice, 다시. Nice, nice. <laughs> 야, 슈팅 살살. 자, 슈팅 좀만 살살. <laughs> 자, 플레이, 플레이. Nice. 좋아. 해결. Good. 아, nice 킥. 좋아. Good. 자, 천천히. 자, 천천히 주거니 받거니. 주거니 받거니. 아, 그렇지. 좋아.
그렇지. 에이.
아, nice 킥.
아, 괜찮아. 잘한 거야.
역습, 역습. 자, 역습, 역습. 와. 자, red ball 할게, red. 아, 맞았나요? 안 맞았어. 자, 골킥 할게, 골킥. 자, 플레이, 플레이. 수비고. 자, X, X.
그렇지.
좋아. 와, nice. 자, 코너 할게, 코너. 좋아. 자, 플레이, 플레이. 좋다. 자, 이거 넣어야 된다. 이거 넣어야 돼. 이거 넣어야 돼.
나와, 나와, 나와야 돼. 그렇지.
아, 아, 깔깔이. Nice, nice. 좋아, 좋아. 자, 끝까지, 끝까지, 최선, 최선, 최선. 끝까지, 끝까지. 자, 끝까지 해야 돼, 끝까지.
야, 이거 잡아야 돼.
좋다. 자, 해결. 아이고, 까비. Let's go. Good, good. 뭐야, 이거. 자, 코너. 자, 골킥 할게, 골킥.
더 버텨, 더 버텨. 1분 남겨놓고 골 줘도 돼. 간다. 인정이 봐야 돼.
자, 뒤에 있다, 뒤에. 좋아. 좋아. 와, <laughs> 이거. 야, 오늘 골대를 몇 번 맞추는 거야, 이거. 아. 자, red ball 할게, red. 자, red ball 할게, red. <laughs> 안 찍혔어. 안 찍혔어, 찍혔어.
아, 까비, 까비. 좋다. 해결하자. 자, 넣어야 된다, 이거. 와, 나이스 킥. Good, good. 뭐야, 이거? 아, 뭐야, 이거? <laughs> 뭐야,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야, 이거?
가족이 놀라.
뭐야, 이거?
10대 7.
아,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아, 시간 많아야지, 시간. 자, 해결하자, 해결. 아, 까비, 나이스 킵. 오, 나이스. 오.
수비해야 돼.
반대 있다, 반대, 반대, 반대. 늦었다, 늦었다. 자, 뒤에 있다, 뒤에, 뒤에. 자, 없으면 다시 뒤로. 수비 good, 수비 good, 수비 good. 수비 좋아, 수비 좋아. 수비 좋아. 나이스. 수비 good. 자, 역습, 역습.
하나 넣어야지 우리도.
아이고.
진짜 뭐야?
자, 역습, 역습.
아유 뭐야.
자, 해결, 해결. 아이고, 깔깔이.
하나 넣어줘야지 우리도.
깔깔깔이. 자, 공부, 공부. 자, 계속 공부해야 돼. 나이스 패스. 아이고. 아, 깔깔이. 자, 노랑 빨게, 노랑.
전화 온가?
잘 잡고. 다 반대. 아, 한 번 더, 한 번 더. 오, 나이스. <laughs> 나이스 킵. 끝까지. Good, 수비 good. 수비 좋아, 수비 좋아. 자, 자리만, 자리만, 자리만 지켜. Good. 자, 자리만 지켜, 자리만. Nice. Nice, nice. 자, 코너 할게, 코너. 자, 발 뻗지 말고 자리만 지키면 돼.
좋다. 통일이 형, 통일이 형.
어? 야! 야, 이거 멋있었다, 이거. 와. 야, 이거 진짜 멋있었다, 이거. 야, 이거 멋있는데, 이거.
비골이야, 비골.
야! 야, 오늘 헤딩골 몇 개 들어가는 거야, 이거. 야, 씨. 자, 플레이, 플레이.
해야지.
자, 키퍼 기다려 지나갈게요. 자, 플레이, 플레이.
야, 이 뭐야, 씨.
자, 끝까지, 끝까지. 자, 끝까지, 끝까지. 자, 수비 끝까지. 자, 수비 포기하면 안 돼. 끝까지 해야 돼.
와, 이거. 아, 이거 왜 이렇게 안 들어가, 이거 골이. 아이고, 와, 깔깔이. 자, 골킥 할게, 골킥.
수비 해줘, 수비.
야, 이거 한 골이 안 들어갔네, 이거.
동점 되겠다, 이제 동점 되겠어.
자, 플레이, 플레이. 나이스 킥. 자, 헤딩, 헤딩. 잘 잡고. 그렇지. 잘 잡고, 잘 잡고. 자, 일단 잘 잡아야 돼. 그렇지. 나이스. 자, 한 골 넣자.
아빠! 아빠!
와, 수비고. 해결, 해결, 해결.
오늘 치킨 먹어야지.
자, 뒤에 있어, 뒤에. 좋다. 지현님. 수비고. 자, 반대 있어, 반대. 자, 반대 있어, 반대. 해결, 해결. 와. 자, 그 한 번 더, 끝까지. 나이스. 해결, 해결, 해결. 와, 나이스 킥. 야, 야, 치열해, 치열해. 와, 까비, 까비, 까비. 자, 골킥 할게, 골킥. 자, 골킥으로 진행할게요. 자, 플레이, 플레이.
앞에, 앞에.
자, 뒤로. 자, 레드 볼 할게, 레드. 아이고, 까비.
아빠 5%야.
오, nice. Good. 아이고.
오! 형이 표정 안 좋아졌다!
화장실 집합해, 다. 화장실 다 끝나고 집합해.
자, 집중합시다, 집중.
아니, 아빠 5%라고.
아, 3분 남았어, 3분.
아, 누가 믿나 보야, 씨. 지겠다, 지겠어.
아빠 이게 마지막.
반대, 반대, 반대. 자, 지훈님 봐야 돼.
막아야 된다.
반대. 자.
나이스. 자, 레드 볼 할게, 레드.
레프트 아무도 없어.
아빠 이게 마지막 판이야?
자, 2분 정도 남았어, 2분.
2분 정도 남았답니다.
좋아. 와! <laughs> 나이스, 나이스, 오!
아니, 아빠 좀 잘 막아.
자, 키퍼 대줄게, 키퍼.
Nice, nice, nice.
Nice, nice.
자, 이제 끝냈어.
아, 어떻게
뭐야? 야,
자, 끝까지, 끝까지.
역전까지.
왼발, 왼발.
역전까지.
나이스 킥.
Good. 다시 없음, 다 없으면 다시. 오, nice. 오. 야. 자, 발 조심, 발 조심. 자, 끝까지, 끝까지.
왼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와, nice, nice. Let's go, let's go. 아, red팀 한 골 넣어야죠. 자, red팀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자, 한 골 넣읍시다, 한 골. 자, 플레이, 플레이.
5%가 뭐야?
자, 끝까지, 끝까지.
배터리라는 게
Let's go. 야, 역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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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스. 야! 야! 아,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아, 이거 red팀 너무 여유 부린 거 아니야, 이거? 야, 씨. 큰일 났다, 이거. 와, 이거. 자, 1분 정도 남았어요. 오, nice. 어, good, 패스 좋아. Nice 컷. 자, 끝까지, 끝까지. 자, 잡고. 좋다. 아이고. 아, 좋아한데, 까비, 까비. 아, 괜찮아, 괜찮아. Nice, nice.
자, last.
자, 30초, 30초.
자, last, last.
빨라, 빨라. 해결.
또 넣으려고?
Nice keep. 잡아, 잡아, 잡아. 헤딩, 헤딩. 자, 끝까지, 끝까지. 자, 수비 끝까지. 오, nice. 좋다. 아이고. 자, red ball 할게, red. 자, 마지막 공격할게, 마지막 공격. 자, red ball 할게, red. 자, red side에서 진행할게. Red ball, red ball. 자, 한 번 더 할게, 한 번 더. 자, 마지막 공격할게, 마지막 공격. 자, 공 나가면 종료할게요. 자, 한 골 넣고 끝냅시다, red.
다시 줘야지, 다시 줘야지.
아이고, 까비, 까비. 자, 수비 끝까지, 수비 끝까지. 좋아, 수비가 좋아, 수비 좋아. 와! 자, 종료할게요.